지금 국민들께 굉장히 고통을 주고 있는 비상계엄의 충격이 저는 하루라도 빨리 진정되기를 희망하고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일단 대통령의 직무는 정지됐지만 빠른 시간 내에 탄핵의 국면이 정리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는 통과됐지만 헌재에서 빨리 제대로 작동하게 하기 위해서 국민의 의지를 담아서 투표장에 또 투표장에 참여했고 또 투표하게 되었습니다. 한덕수 대행은 그러면 이번에 비상계엄에 대한 동조자인지 저는 묻고 싶고요. 대단히 비상식적이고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그런 비상계엄에 대해서 그럼 찬성하는 입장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고요. 만약 찬성하는 입장이면은 한덕수 총리 대행도, 한덕수 대통령 대행도 그 책임을 엄중하게 물어야 된다. 그런 입장입니다. 만약에 한덕수 대행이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서 미적거리거나 지연하는 그런 의지를 보인다면은 국민의 이름으로 단호히 한덕수 대행 역시도 탄핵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당에서는 비상계엄은 잘못됐는데 탄핵은 반대다. 그것은 앞뒤 말이 맞지 않고 이치에 맞지도 않다고 생각합니다. 비상계엄 그 자체 행위가 저는 국민에 대한 반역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반역죄를 저지른 자에 대해서는 엄히 그 책임을 물어야 되고 당장 거기서 그 직에서 물러나야 된다. 그런 입장입니다. 비상계엄에 반대한 의원이라면 내란에 옹호하는 그런 정당이 아니라면 또 국민을 위한 정당이라면 당연히 헌법재판관에 대한 임명에 대해서 표결에 참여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것이 저는 극히 상식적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분위기로 이어지는 것이 우리 당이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정당이 아니다. 내란의 힘이라는 그 국민적 그 비판의 목소리에 그나마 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덕수 대행도 비상계엄이 잘못된 행위라고 하면은 지금이라도 즉각적으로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 이번 비상계엄은 정말 국민들이 분노하고 역사적으로 단죄해야 될 아주 잘못된 행위라고 저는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